지난 주말 사이 전북 지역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세 명 늘었습니다. 모두 해외 입국자들이었는데요. 보도국 연결됐습니다. 네, 정명기 기자, 관련 소식 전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이 다소 진정되는 분위기였던 전북 지역도 해외 입국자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 주말 사이 코로나십구 확진자 세 명이 추가로 발생했는데 모두 해외 입국자였기 때문입니다.
유럽을 먼저 시작을 하고 그 가 되고 나면은 그 할 수 있다.
미국에서 근로체험에 참여했다가 지난 이십육 일 입국한 이십 대 남성 A씨, 그리고 영국에서 어학연수 중 지난 이십칠 일 입국한 이십 대 여성 B씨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부분이 좀 뭐 여러 지자체 강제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 하기 어렵다는
또 프랑스로 유학을 떠났다가 지난 이십칠 일 전주 집으로 돌아온 이십 대 여성도 확진 판정을 받고 치료를 받는 상태입니다.
종합에 대해서 다양한 내용으로 다르고 뭐 그제
이들 모두 공항 검역 당시에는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지만 입국한 다음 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북도는 삼십 일 해외 입국자 전원을 자가 격리하고 검사할 방침을 밝혔는데요. 특별입국 절차가 시작된 지난 십구 일부터 지금까지 해외 입국자는 모두 삼백구십 명으로 집계된 상태입니다. 송하진 전북도지사의 영상회의 내용 잠시 들어보시죠.
제일 중요한 것은 해외 입국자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이 부분은 도하고 적극적으로 협조를 좀 잘 해주셔서 열심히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로써 삼십 일 오후 다섯 시 기준 전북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모두 열세 명입니다. 이 가운데 일곱 명은 퇴원했고 나머지 여섯 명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확진자와 접촉으로 자가격리 중인 사람은 마흔다섯 명에 이릅니다.
네, 또 지난 일요일 더불어민주당 상임선대위원장인 이낙연 후보가 전북을 방문했는데 논란이 이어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일요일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상임선대위원장이 같은 당 후보들을 지원하기 위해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와 남원의 공설시장을 방문했는데요. 정부가 보름 동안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호소하는 가운데 시기와 행보 등을 두고 여야 정치권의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문정선 민생당 대변인은 삼십 일 논평을 통해 이낙연 전 총리의 호남 방문으로 인해 가는 곳마다 총리 일행과 출마자들이 뒤엉키는 민망한 풍경이 펼쳐졌다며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정부의 방역 지침은 폐기한 것 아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취재진은 당내에서 코로나십구 국난 극복위원장을 맡은 이 위원장 측의 입장을 확인하려 했지만 아직 연락이 닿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서 남원에서는 이 위원장과 면담을 요구하는 무소속 이용호 의원 측과 민주당 후보 지지자들 간 몸싸움 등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의 정명기 기자였습니다.